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알아. 자된 기분을 그건 착각이었어. 아칼라칼로.
주간 안녕하십니까.
아이돌! 안녕하세요.
아, 이런 말씀을 또 저희 입으로 좀 드리면 약간 좀 어떨까 좀 싶습니다만은 빅병이 있죠.
네. 아, 해체된 그룹이요?
예, 빅병이 끝난 지가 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패러디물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해체된 지가 지금 거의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패러디물들이 올라온다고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외국분들이.
외국에서요? 왜 그 귀한 시간을 그렇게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제작진이 좀 준비를 했대요.
네, 진짜요?
패러디물이 많은데 그중에 가장 고퀄 패러디물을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
보여주시죠.
어? 저거 미식까지 붙었네? 오? 미안해. 미안해요.
야, 우리보다 잘 찍은 거 아니야?
아, 근데 우리랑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가 저렇게 뮤직비디오를 안 만들었으면 <laughs> 여러분도 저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죄송합니다. 아니, 멀쩡하게 예쁜 처자들이. 아니,
시간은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데.
아주 뭐 감사한 마음이고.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세요.
누구세요? 아유, 그래. 아, 왜 일어나?
시작부터 빠져가지고 마이크.
아, 그래. 야, 너 무릎 담요를 입고 왔어.
왜?
어, 안강 나가니?
아, 이것도 네,
어.
옷이 좀 커 보이는데?
보통 옷이 아니에요. 보통 옷이 아니에요.
옷은 좀 이렇게 딱 자기 마음에 맞는 옷을, 예, 점점 옷이 커지네요.
그렇지. 이젠 포기했구나, 커 보이는 거.
살 빼야죠.
어, 그래요. 보미야, 어떻게 뭐, 매니저한테 지금 작업 들어가서 이제 주간에도 정리 시작했어요?
네? <laughs> 아니요.
네, 한 몇 달만 더 해주기로 했어요?
아, 왜 그러세요? 주간 아이돌 사랑한다니까요.
그래요.
사실 지난주 그 벌칙 때문에 예, 지금 주간 아이돌 분위기가 흉흉합니다.
저, 진실 게임. 예, 그렇죠.
예, 서로 잘 이렇게 대화도 잘 없고 어정쩡한 분위기에서 주간 아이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오늘도 진실 게임 가죠.
어정쩡해. 지금 다들 분위기가 뒤숭숭해. 또니!
꺼니!
어머니.
훈이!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아, 이번 주는 또 뭘 또 뭐 이제 먹는 거 이것도 스트레스예요.
진짜 스트레스예요.
먹을 게 없어.
주제를 바꿀까요?
저기요.
먹는 거 말고 다른 걸로.
눈꽃 빙수 먹고 싶습니다.
눈꽃 빙수.
어?
어?
눈꽃 빙수.
대박.
좋다, 좋다.
아, 나 뭐 먹지? 아,
김사가 올리는 뭐 쿠키.
쿠키. 초코 쿠키.
네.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문제 먼저 보고 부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년 진화하고 있는 비스트 메인 보컬 양요섭의 고음 오래 지르기.
시청가
2010년 7초, 2012년 9초, 2013년 11초.
점점 늘어나네.
그렇다면 2014년 양요섭의 고음 지르기 기록은 얼마?
14초 본다.
A. 13초, B. 14초.
14초 본다. 왜냐면 요섭이가 운동을 시작했거든. 아, 우리 빅병 이기하면 요섭이나 준영이도 캐스팅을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 애들 또 발굴해야지. 에? 우리 손 한번 거쳐가야 돼. 거쳐가야지. 그래 더 잘 되지.
이상한 부저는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주간 아이돌 시청자 바보미 먹보미님이 보내주신 특별 부저 타이밍의 신입니다.
아봄이 뭐요?
바보미 먹보미.
미, 먹보미.
바보미 먹보미.
아이디가 참, 네.
아, 봄이 바락이구나. 뭡니까?
감사합니다.
본능적인 타이밍 감각을 발휘해 제작진이 제시하는 미션에 가장 근사치를 맞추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첫 번째 부저는 시간 맞추기입니다.
시간만.
상대편의 질문에 답하면서 30초라고 생각했을 때 스탑이라고 외치셔서 30초에 가장 근사하게 맞춘 팀이 승리하게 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쪽부터 뭐 먼저 할래요?
예?
네, 질문 주세요.
제가 시작을 외쳐드릴게요. 준비, 시작!
봄이 제모해?
저는 제, 모, 하, 주, 당, 연,
제모 하냐고. 어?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하는데.
편하게 해도 되지.
편하게 돼. 제모해요? 편하게요.
그러면 제모하죠.
아, 그래요? 일주일에 며칠에 한 번씩.
며칠에 한 번이에요?
아, 왜요?
궁금해서 그래요.
<laughs>
궁금해서 그래요.
제모는 비밀이에요.
아, 그래요? 어, 그렇구나.
멈춰! 멈춰!
32초 1입니다.
할게요. 데프콘 씨한테 할게요.
시작.
형돈이나 대준이 말고 다른 대준이를 생각한 적이 있다. 다른 연예인과 함께, 개그맨과.
예.
어떤 분입니까? 어떤 분과 그룹을 좀 결성을. 아, 편하게 대답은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유재석!
유재석과 대준? 어떤 노래를 하고 싶으세요?
좋을 때 들으면 좋은 노래. 스톱! 스톱!
30.5초입니다.
Yes, yes, yes! 아, 우리 형이다.
어성성 팀 승.
아, 우리 형이다. <laughs> 어성성. 자, 근데 이제 저 문제가 뭐였냐?
아, 요섭이 지르는 거.
요섭.
고음.
아니요, 재석이 형하고. 그렇지 뭐.
부담이지.
고음.
다들 재석이 형하고 하고 싶어 하지.
고음을 2013년?
알았어요.
3년이요.
야, 이젠 너마저도 내 얘기를 안 듣냐? <laughs>
야, 너 같으면 재석이 형하고 형돈이 중에 누구 고르겠냐? 팀하자 그러면.
저는 형돈이 형 모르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알았어. 자.
진짜 심하다. 야.
아이, 방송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웬말 틀린 게 하나도 없어. 검은 머리는 거드는 게 아니라 그랬어.
방송이니까. 나 검은 머리 아니잖아.
아.
언제 바꾸셨지?
방송이니까. 아, 염색했다, 얼마 전에. 자, 요섭이, 양요섭이.
저는 13초 봅니다.
아, 근데 나는 14초 같지. 왜냐면 요섭이가 복싱도 하고 지금 운동을 많이 했거든.
뭐냐면요.
3초를 늘린다는 건 너무 힘들어.
2초씩 진화를 했어요. 보기에 보면은. 갑자기 3초가 지나면은 좀
그러니까 작년에 11초 뽑았는데 지금 1년 됐는데 3초 뽑는다는 거는.
올해 갑자기 14초를 뽑는다는 게.
아, 근데 내가 요섭이를 이제 작년도 만나고 올해도 만났지만 애가 굉장히 파워가 좋아졌거든. 근데 네가 하자니 13초로 가.
그래요?
자, 저희 정답은 13초.
A 13초.
정답은 B 14초입니다.
13초잖아.
그럼 요섭이 요즘 그 정도 뽑아.
14초 어떻게 해요?
자, 정답 영상이 있답니다. 봅시다.
대박이다.
그래, 요섭이 확 올라갔거든.
10, 15, 16, 13.
와우.
와, 나중에는 진짜로 저기 뭐야, 한 2분 채우겠는데.
남매라고 부를 만큼 절친 사이인 소녀시대 태연과 슈퍼주니어 희철.
걔는 뭐 다 남매야.
특히 두 사람은 성격마저 비슷해서 남들이 두 사람을 부르는 특별한 명칭이 있다. 과연 무엇? A. 김기복 남매, B. 김고집 남매.
나 알아요.
이건 모르겠네.
아실 것 같았어요.
아, 희철이도 최측근이니까 알지.
네.
이번엔 뭡니까?
이번 부저는 센티미터 맞추기입니다. 상대편이 위에서 50cm 좌 떨어뜨리면은 10cm에 가장 근접하게 잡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아, 이거 떨어뜨려서 10cm에 딱 잡힌.
아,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야?
그거 만약에 못 잡으면 꽝이에요.
10cm?
10cm.
여기 위로 재죠, 여기가 아니라.
위쪽 검지 손가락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
<laughs>
이거 말 안 하고 그냥 떨어뜨려야 돼.
형. 제발. 제발. 자, 20cm.
아, 이게 무의식적으로 잡게 돼.
20.
20cm.
20.
20. 일어나. 할 수 있어.
아, 저는 정정당당하겠습니다.
긴장해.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너무 크게 얘기한 거 아니야? 어? 너무 크게 얘기한 거 아니야? 너무 크게 얘기한 거 아니야?
야!
10cm다! 10cm다!
10cm!
10cm! 10cm 잡았다!
보여줘, 보여줘. 일어나!
10cm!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10cm 잡았다! 10cm! 10cm 잡았다! 10cm!
이상하게 쟤네 점점 바보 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딱 10cm 잡았다.
야, 기운이 이제 이쪽으로 완전 넘어오는 것 같다.
어성성팀 승.
자, 우리 김희철, 우리 김태현 양. 아, 제가 알기로는 우리 희철이도 왔다 갔다 해요. 예, 왔다 갔다 합니다. 기분 좋을 때 확 좋다가 또 이렇게 혼자 이렇게 고독을 즐길 때는 고독을 즐기는 친구고, 따라서 우리 태연 양도 그런 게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게 없지 않을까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아, 예.
너 국어사전이니?
아.
그래. 그래서 나는 기복남매가 땡겨.
저도요.
자, 우리의 정답은 A, 김기복.
정답은 기복!
정답은 A. 김기복 남매입니다.
Yes.
하이 됐다가 또 이렇게 로우 됐다가 그렇게 많이 해.
1대1이에요? 저희가 이겼어요, 아까 전에?
아까 14초.
너야 이긴 게 아니라 우리가 졌지. 우리 틀려가지고.
엑소는 각 멤버가 무대에서 사용하는 마이크를 구분하기 위해 멤버별로 늘 똑같은 색의 테이프를 두른다. 리더 수호는 검은색, 백현은 빨강색, 세훈이는 청록색. 그렇다면 디오 마이크의 색깔은 무슨 색?
회색.
A. 주황색, B. 하늘색.
야, 이런 거 다 어떻게 조사해요?
내가
진짜 대단하다.
애들 마이크 색깔까지 어떻게 맞추니 우리가.
이번엔 뭡니까?
이번 부저는 만보기 100 맞추기입니다. 두 팀의 대표가 만보기를 차고 동시에 춤추기 시작해서 만보기 100이 됐다고 생각할 때 춤을 멈추시면 됩니다.
오케이.
100번 흔들고 멈춤.
내가 해야 되는구나.
예.
준비 시작!
힘들어도 아니.
설레는 밤 두근두근대는 맘 내 두 눈이 널 본 딱 그 순간 상상을 해 내 옆에 있는 널 지금 이 순간이 멈췄으면 해.
Oh, this is moment. 아무 고민할 필요 없지. 그냥 내 품에 걸린 갈 때는 여자 많은 클럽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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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병돌처럼 돌돌 like 신해
이게 안 그래도 돼?
빈말 안에 그냥 튕기지 마. 빙빙 돌지 말고 just come right now.
머리 어깨 허리 다리 살며시 웃는 널 보고 빙 가슴이 멈출 줄을 몰라.
설마.
장난 아냐.
시스타!
뭔가요? 좀 미쳤어 그냥 완전 똥가요. 미모가 이슈면 넌 당장 실검 인형도 질투하고 보고 비교 라라 두근두근 나나
시스타! 시스타!
역시 나의 여신 오늘 밤 시간 어때요 10시.
앉으세요.
아, 나 이 노래가 누구 노래인가 했는데 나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뭐야, <laughs> 일훈이 목소리 나와서 깜짝 놀랐어.
아, 시스타 노래 틀어주지.
자,
저희 노래도 좋죠?
좋아. 아니, 니네 노래야?
아, 너무 많이 했다.
156.
자, 그럼 한번 볼까?
한 1000 나왔을 건데, 1000.
아, 너무 흔들어요.
아, 118입니다. 118입니다.
18.
왜 18이에요?
고장났어, 이거. 그렇게 춤을 췄는데 18개밖에 안 나와.
저는 156.
여신보미 팀 승.
이상하지?
아.
아니요?
그래?
뭐, 잠깐만. 우리가 이길 거야?
아. 정답 뭐라?
아, 저희가 이겼죠?
에이핑크도 저런 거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그러면 보미가 좋아하는 색으로 갑시다. 주황색, 하늘색 둘 중에 뭐.
전 주황색이요. 아까 전에 왜냐면 하늘색이랑 비슷한 색이 나왔었거든요, 전에.
그래. 오케이.
헷갈릴 것 같아서 저는 주황색으로 할게요.
그래. 그러려면은.
아, 오케이.
네.
자.
우리 여신보미의 정답은 A!
주황색.
주황색.
정답은 A. 주황색입니다.
너네가 다 맞추는구나.
자, 정답 한번 봅시다.
눈꽃 빙수.
아, 주황색이네요.
자, 하늘색이 타오네.
타오, 타오.
하늘색이 타오.
자, 다음 문제 가시죠.
틴탑 멤버들이 무대에 오르기 전 반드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징크스들이다. 니엘은 무대에 오르기 전 화장실 가기, 천지는 무대에 오르기 전 물 마시기. 그렇다면 리키가 무대를 오르기 전 꼭 하는 일은 과연 무엇? A. 바지 지퍼 체크하기. B. 거울로 치아 확인하기.
아, 리키. 리키, 리키, 리키.
A는 너무 있을 법한데.
B도 있을 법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또 입 벌리고 노래 많이 하니까.
자, 이번엔 뭡니까?
이번 부저는 숫자 맞추기입니다. PD가 도시락 뚜껑을 열고 닫을 때 밥 위에 있는 완두콩의 개수를 맞추시면 됩니다.
나 눈 좋아요. 저 눈 좋아요.
자, 갑니다.
정답. 12개.
땡.
정답.
아, 11개.
땡.
정답.
너무, 너무, 너무 빨라요.
14개.
땡.
아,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씩밖에 기회 없습니다. 막 얘기하면 안 되니까.
아, 네네.
이제 한 팀에 한 번씩.
한 5초만. 다시.
아, 정답!
한 번밖에 없어요, 그 팀.
18개.
땡.
우리도 한 번 있어, 한 번 있어. 범이 한 번 얘기해.
빨리 써, 쓰고 다시 하게.
아, 지금 하라고요?
어.
아, 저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도 한 번 있습니다.
아, 저 20개요.
20개.
땡.
너 위에 거잖아.
정답! 알았다. 와. 15개.
땡.
에?
정답! 16개.
아니요, 우리 없어요. 정답 기회 없어요.
20개 미만입니까? 20개 이상입니까?
미만, 미만, 미만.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15개 이상 20개 미만인 것 같아요.
17개 안 나왔지.
16개 같아요.
17개 안 나왔지.
16개, 16개.
17개.
17개 가죠.
정답. 17개.
정답.
네가 16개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내가 아무리 그래도 봄이 말은 못 듣지 생각에 17개로 갔단다.
이런 건 뭐 특별한 거 있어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일단 저 두 개는 일단 다 하고요.
아.
기본으로.
기본으로 하고.
뭐 너 같은 경우는 주문을 걸지. 거울을 쳐다보면서.
형이요? 어떻게 해요?
보여줘 오늘도. 아이, 형 보여줘. 보여줘. 오늘도. 거울 보고
한 번을 못 봤잖아, 그러면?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형들이랑 대신할 때는 안 보지. 나 혼자만의 무대.
아.
그런 거 할 때 보지.
에이핑크는 뭐 고민이 있어요?
저는 무조건 원래 화장실에 갔었어요. 안 그러면 불안해가지고.
저도 화장실을 가요.
근데 지퍼 같아요. 왜냐면 지퍼가 한번 내려간 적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것 같아요, 저는.
테이블.
지퍼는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옷을 계속 보시니까 확인을, 근데 지퍼 열렸다.
확인해주지. 예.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거든요.
확인해주지. 아, 하지만, 그렇지.
항상 그 옆에 있으니까.
이 치아나 이런 것까지 확인을 못 해주지.
네.
정답은 B.
B! 거울로 치아를 확인하기.
정답은 A. 바지 지퍼 체크하기입니다.
어?
어?
아유, 되게 흔할 것 같은데?
봐봐요.
치아는 확인 안 하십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거 너무 흔하잖아.
혹시?
치아가 흔하죠, 치아가.
특이하게 봤는데 아니네.
예. 어쨌든 뭐, 예.
어쨌건 축하합니다. 3대1이야?
네.
네.
오늘은 뭐 안 되겠네.
네.
근육질의 완벽한 몸매의 소유자 2PM 택연.
미친 거 아니야.
그중에서도 택연은 남들과 다르게 특이하게 생겨서 더욱 애착이 가는 신체 부위가 있다고 밝혔다. 과연 어디? A. 복숭아뼈, B. 귀,
이번엔 뭡니까?
이번 부저는 사진 찍기입니다. 제한 시간 30초 동안 도망다니는 상대편의 목표 인물을 눈, 코, 입이 다 나온 상태의 사진을 찍으면 승리하게 되는 부저입니다.
아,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범이랑 일훈이가 할까요?
일훈이가 서로 술래잡기. 열어놔.
근데 이거 안 찍힐 수가 있나?
지금 테스트한다. 야, 일훈아. 도망가.
손으로 얼굴을 가리면 안 됩니다.
손으로 얼굴 가리면 안 된대.
손을 사용하면 안 되고요.
아, 예, 시작한 다음에, 봄이야.
움직이세요.
아, 뒷짐져야 안 돼요.
봄이야, 시작한 다음에. 예?
준비,
이걸 시키면 되네.
시작!
잠깐만, 이거 뭘로 찍어요? 아, 이거.
그렇게 하면 어떻게 찍어? 얘가 둘이 들어있으면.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그러네. 잘하네.
진짜.
<laughs> 잘한다, 일훈아.
야, 뒤통수 찍지 말고 범이 앞에 가서 찍어야지.
잘한다. 아, 잘한다, 일훈아.
몇 초예요?
아, 잘한다. 일훈아, 잘한다. 야, 너네 신곡 댄스도 하고 그래.
나온 것 같아!
야, 범이 얼굴 앞으로 가야지.
나왔다!
나왔어?
얼굴 앞으로 가야지.
나왔다!
나왔어?
나왔다고 나를 속이지 마. 정말 힘드니까.
그만!
자, 사진 찍은 거 한번 보세요.
아니, 그럼
눈곱이 정확히 나와야 돼요? 그냥 얼굴 나오기만 하면 되죠.
이건 제작진이 이따 보고 판단해 주시고.
네.
자, 이번에 일훈이
그럼 됐는데? 저 건드리면 안 되죠, 상대편.
렌즈가 이렇게, 렌즈가 이렇게
저 건드리면 안 되죠, 상대편.
모르겠네.
갑니다. 준비, 시작. 자, 손만 안 쓰면 됩니다.
너 나 건드리면 안 돼.
일훈아.
아니, 그렇게 건드리면 안 된다고.
야, 봄이야. 이거하고 얼굴 가리는 거하고 뭐가 틀려?
건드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야, 사다코야, 뭐야? 저 뭐 얼굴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근데 이게 더 이쁘지 않아요?
예쁘긴 이뻐요. 좀 매력있다.
샴푸 광고 같다.
이게 더 잘 어울린다.
나.
매력있어.
봄이야, 이렇게 계속
그렇게 다녀라, 봄이야. 베이프 활동도 그렇게.
유범 씨 한 말씀 해주시죠. 유범 씨 한 말씀 해주시죠.
얼굴이 가리면 이쁘구나.
좋아요.
그만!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아, 너무 어렵다.
제작진 한번 판단해 주세요.
머리 묶었어야 돼, 봄이.
뭘 찍은 거지?
내가 이겼을걸?
네가 당연히 이기지. 안 이기면 안 되지. 그럼 무조건 이겼지.
근데 진짜 머리 훨씬 더 이뻐.
앞으로 내린 게 훨씬 더.
여신범이
어? 아니, 저도 확인시켜주세요. 눈코입 나온 거.
일훈아, 졌어.
아니, 한번 저.
못 이겨, 일훈아.
아. 언제지? 저게?
못 이겨.
작년인 것 같은데.
정답은 뭘로 할까요?
아, 이상한데, 제 생각엔 뼈. 복숭아 뼈. 뼈가 하나 더 있거나 없거나.
아니면 복숭아뼈인데 자두같이 생겼거나.
근데 복숭아뼈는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찍읍시다. B로 갑시다.
아, B로 가요?
자, 우리 여신법의 정답은 B!
B.
B.
정답은 B. B입니다.
복숭아는 좀 확인하기 힘들어서.
뭐야, 끝났어요.
정답 화면.
귀가.
귀가 왜 이상하지 않은데?
이렇게 나와 계시네?
근데 그렇게 막 이상하지 않아.
귀 느낌 나네요.
느낌.
귀 괜찮아, 이뻐.
네, 이쁜데요?
아, 곶감이라?
감 아니에요, 감? 아, 곶감이네.
그거 잘
비비겠습니다.
비벼야지.
잘 먹겠습니다.
야, 얼음 떨어진다. 아깝다, 그거.
한 입 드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손대지 마세요.
아이스크림도
시원한 beer, cheers. 바랄 게 뭐 더 있어.
먹었어요.
한여름밤의 꿀, so sweet, so sweet.
정말.